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성공TV입니다. 저는 오늘 대전 서구 탄방동에 있는 상가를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상가고요. 이 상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일본 덮밥집으로 지금 이제 운영을 하시다가 개인 사정으로 영업을 못하게 되셔서 급매로 지금 이제 상가를 내놓으시게 되어 지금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인테리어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에 이제 집기들도 다 들어가 있는데, 근처에 탄방동에서 이제 음식점이나 이제 배달 음식점 하는 상가들 기준으로는 평수가 굉장히 넓고요. 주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간택기라든지 후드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세팅이 되어 있어서 만약에 이제 음식 식당을 하시든지 아니면 배달 음식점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적합한 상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상가의 조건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80만 원이고 권리금은 500만 원으로 굉장히 소액으로 지금 인테리어 대비 지금 시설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는 물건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부동산 성공TV였습니다.